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 그 67번째 고창 연쇄 강간 살인 사건의 범인 김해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들려드릴 이 김해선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을 연쇄적으로 살해를 했던 살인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살면서 마주치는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판단을 내리는 건 어려운 일이죠. 40년을 훌쩍 넘게 살아온 저도 10년 이상 알아온 사람들이 지닌 의외의 모습에 깜짝깜짝 놀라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물며 미성년자인 아이들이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을 노린 범죄의 마수를 피할 방법은 거의 없겠죠. 오늘 이야기할 김해선은 전형적인 사이코패스의 변태 성욕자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자신보다 약한 미성년자들을 범죄 대상으로 삼은 파렴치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건의 발생. 전북 고창군 해리면의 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던 정혜인 양은 집과 학교의 거리가 멀어서 매일 2시간씩 이 거리를 걸어서 등하교하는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교 시간에는 늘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혜인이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로 엄마가 차로 마중을 나가서 태워오는 그런 형태를 반복했다고 해요. 사건이 일어났던 2000년 10월 25일 역시 혜인이는 오후 3시 30분경에 수업이 끝나고 친구들과 놀다가 5시 10분경 단짝 친구와 함께 학교를 나섰다고 합니다. 그리고 근처 중학교 앞에 공중전화에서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고요. 중학생인 오빠가 전화를 받아서 엄마가 데리러 가시라고, 엄마한테 데리러 가시라고 전해주겠다라고 대답하고 전화를 끊었고요. 문방구에서 이 강아지 인형을 산 뒤에 조금 더 수다를 떨던 혜인이는 6시 10분경 단짝 친구와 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혜인이는 친구와 헤어졌고요. 평소와 다름없이 혜인이를 마중 나갔던 엄마는 혜인이를 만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한참을 기다리다가 찾아 나선 혜인이의 엄마는 혜인이를 찾지 못하자 결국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되었고요. 실종 신고를 접수한 파출소의 순경들과 인근 지역의 주민들이 마음을 합쳐서 밤새 온 동네를 뒤졌지만 혜인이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9시 30분경 인근 도로에서 150m 정도 떨어져 있는 야산의 한 무덤 위에서 끔찍한 모습으로 죽은 혜인이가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혜인이는 무덤 봉분 뒤편에 발가 벗겨진 채로 십자가 모양으로 누워 있었다고 해요. 길에서는 보이지가 않았고 무덤 뒤로 가서야 이게 눈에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날 이루어진 수색에서 혜인이를 발견하지 못했던 거죠. 시신의 다른 부분은 비교적 깨끗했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목이 졸린 흔적도 없었고요. 봉분 아래에는 혜인이가 메고 다니던 가방이 있었고 옆에는 속옷과 양말, 겉옷 등이 갈기갈기 찢겨 있었습니다. 이 혜인이의 가방 옆에 필통이 놓여 있었는데 거기에는 연필 깎는 칼이 있었고요. 아마 이것으로 이 혜인이의 옷을 범인이 찢었던 것이라고 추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변태 살인마는 혜인이를 심하게 성적으로 학대를 한 탓인지 음부가 온통 상처로 인해서 핏자국으로 얼룩이 져 있었고요. 국과수 역시 피해자가 범인의 손이나 사물로 성추행을 당한 뒤에 혜인이의 몸 안에서 정액은 발견되지 않아서 추행이라고만 판단을 했습니다. 목이 졸려 사망했을 것이라는 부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현장 감식반이 현장을 면밀하게 조사한 결과 가해자 것으로 보여지는 족적과 모발, 체모 등을 채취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과는 달리 DNA 감식 기술이 부족했던 당시로는 범인의 체모에서 DNA를 검출하지는 못했고요. 범인이 AB형이라는 점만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현장은 물론이고 혜인이의 집 주변을 대상으로 탐문을 시작했고요. 혜인이의 실종 당시 모습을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목격자를 찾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다만 혜인이의 끔찍한 모습과는 달리 무덤 위에 반듯한 십자가 형태로 눕혀져 있던 시신의 모습을 토대로 범인이 어떤 그릇된 종교적 신념을 가진 인물이거나 특정 종교에 반발심을 지닌 인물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한 중학생이 혜인이가 시신으로 발견된 장소에서 한 남성과 마주쳤다라는 진술을 하게 됩니다. 자전거를 타고 귀가하던 중 담바우고개, 그러니까 이 범행 현장 근처에서 한 남자를 보게 되었다는 거죠. 경찰은 학생의 진술을 바탕으로 몽타주를 작성하고 전국에 배포까지 했지만 주목할 만한 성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추가 범행의 발생. 그렇게 혜인이의 사건 범인을 뒤쫓던 경찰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범인의 흔적을 쫓고 있을 때인 12월 19일 또 다른 범행이 일어났습니다. 혜인이 사건이 벌어진 곳에서 약 4km 정도 떨어진 고창군 무장면 만화마을 비포장도로에서 함께 귀가하고 있던 18살의 여고생과 그 동생 13살 남학생이 남매가 범행의 대상이 된 겁니다. 겨울비가 보슬보슬 내리던 날 해리면과 경계지역인 무장면의 학교에서 집으로 오던 남매가 사라진 거죠. 역시 경찰과 마을 사람들이 밤을 새워서 찾아보았으나 찾지를 못했고요. 다음날 8시경, 아침 8시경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도로 아래 언덕 밑에서 동생 박홍성 군이 시신이 발견이 됩니다. 집에서 불과 300m도 떨어지지 않았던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운동복 차림의 홍성 군은 양 발목이 묶여 있었고요. 양손도 뒤로 묶여 있었습니다. 목은 노란색 노끈으로 졸린 상태였는데 올무 형태의 매듭으로 주로 선원들이 밧줄이나 낚싯줄을 매듭할 때 사용하는 방식이었다고 해요. 눈 역시 목도리를 묶어서 가려놓은 상태였고요. 혜인이 사건과의 연관성은 찾을 수가 없어서 경찰들은 처음에는 별개의 사건이 아닌가라고 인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감식 반경을 넓혀가던 경찰들은 근처 보리밭에서 두 사람의 발자국을 발견하게 되었고요. 사건은 방향이 틀어지게 됩니다. 밤새 내린 겨울비 덕분에 발자국이 제법 선명하게 찍혀 있었는데 보리밭 옆 야산을 향한 발자국을 쫓은 끝에 마침내 누나인 박은미 양의 시신이 발견된 거죠. 은미 양의 시신은 하의는 벗겨져 있고 양 발목을 각각 노끈으로 두 개의 소나무에 묶어 놓았던 상태였습니다. 양팔도 노끈으로 소나무에 묶어 놓아서 양팔이 기지개를 켠 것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손, 발, 양손, 양발을 다 사지를 벌려가지고 묶어 놨다는 거예요. 얼굴은 교복 치마를 위로 치켜 덮어 놓아서 가려져 있었고요. 덮었던 치마를 내리니까 머플러로 눈을 묶어서 가려 놓았고, 입은 양말을 넣어서 막아 놓았고, 목은 노란색 노끈을 꼬아 만든 끈으로 졸려 있었습니다. 정말 사이코패스 같은 형태죠.
목을 예리한 흉기로 찔러서 피가 많이 흘렀고 배 가슴 쪽에도 세로로 칼로 그어 놓았습니다. 종아리 쪽에도 예리한 칼자국 여럿이 있었고요. 더 잔혹한 것은 오른쪽 대퇴부 부분에 살점을 손바닥 크기로 도려냈다는 점입니다. 미친놈이죠. 시신 주변에는 가방과 속옷 등을 칼로 갈기갈기 잘라 놓았고요. 잘린 옷가지를 매듭으로 묶어놓기도 했습니다. 시신을 먼저 국과수에 넘긴 경찰들은 이 사이코패스 살인마를 잡아야겠다라는 일념 아래에 사방으로 흩어져서 범인의 발자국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발자국을 찾아냈고요. 그 흔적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야산에서 가까운 동네 어귀 도로에서 발자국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밭을 가로질러 오던 범인이 도로로 올라간 것이죠. 경찰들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마을 안의 집들을 일일이 수색하던 경찰들은 한 집에서 범인의 발자국과 비슷한 발자국을 발견합니다. 그곳이 바로 범인 김해선의 집이었죠. 당시 집안에는 노부부만 있었고요. 아들이 잠시 마실을 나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경찰들은 바로 잠복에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오후 4시경 집으로 돌아온 김해선을 체포하는 데 성공했고요. 경찰은 김해선의 집을 수색하면서 작은 방 장롱 위에서 칼과 노란색 노끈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범행 현장에서 사용된 바로 그 끈이었죠. 또한 김해선이 신고 있던 신발도 벗겨서 증거품으로 압수했습니다. 고창경찰서로 연행된 김해선은 남매살인은 인정하면서도 혜인이 사건에 대해서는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혜인이 사건에서 발견된 족적과 김해선의 족적이 일치했고요. 혈액형 채취 결과 역시 김혜선의 혈액형도 AB형이라는 사실을 바탕으로 그를 추궁을 했고 결국 김혜선은 모든 사실을 자백하게 됩니다. 세 번째, 사건의 재구성. 2000년 10월 25일 낮술을 마시고 인근의 산을 돌아다니던 김혜선은 잠깐 잠이 들었다가 깨어나요. 그러다가 원인 모를 분노감에 범행 대상을 물색하기 시작했고요. 때마침 귀가 중이었던 혜인이를 보게 된 거죠. 강제로 혜인이를 추행하던 그는 맞은편에서 자동차 불빛이 보이자 손으로 입을 막고는 길가 야산 무덤 쪽으로 끌고 올라갔습니다. 무덤 뒤편으로 가서는 혜인이를 눕혔는데 이미 그때 혜인이는 숨이 끊긴 상태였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친 작자는 혜인이의 옷을 모두 벗기고 다시 목을 눌러서 살해를 했고 발가벗긴 시신을 무덤 위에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성추행을 하고 겉옷을 베개처럼 말아서 목 뒤를 받칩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찾은 필통 속 연필깎이 칼로 옷을 갈기갈기 찢었죠. 그때 인근에서 사람들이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며 찾고 있는 소리를 듣고는 그대로 야산을 넘어 달아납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전자오락실에서 게임을 하고 집으로 가서 잠을 잤다고 합니다. 인간이 아니죠. 그리고 12월 19일의 상황도 비슷했다고 해요. 김혜선은 점심시간 때 약 1시간 정도 술을 마시고 칼과 노끈을 준비해서 야산을 쏘다니다가 산에서 또 잠깐 잠이 들었다고 해요. 뭐 산이 무슨 여관도 아니고. 그러다가 오후 4시 30분쯤 잠에서 깨어난 그는 범행 현장에서 가까운 무장면 소재 중고등학교 부근 건물 옆에서 다시 약 20분쯤 잠을 잡니다. 하는 일이 죄짓고 자고 뭐 이게 단가 봅니다. 어쨌든 이후에 잠에서 깬 그는 범행 대상을 찾아서 학교에서부터 도로를 따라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수업을 마치고 귀가하던 김모양을 발견했고 100여 미터를 뒤쫓았습니다. 김양은 낯선 남자가 자신을 쫓아오는 것을 느끼자 죽어라 뛰어서 달아났어요. 김혜선은 다시 범행 대상을 물색하면서 주변을 돌아다녔고 17시 30분경 인근의 정수장 부근에서 은미양과 흥성군 남매를 발견합니다. 그는 도로에 다른 사람이 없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는 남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언덕 아래로 힘껏 밀어 쓰러뜨립니다. 이후 4m 정도 높이의 언덕 아래로 굴러 떨어져서 엎어진 동생 흥성군을 그 자리에서 목을 눌러서 제압하고 준비된 노끈으로 손을 뒤로 묶습니다. 이어서 양 발목도 노끈으로 결박한 그는 미리 준비한 올무 형태의 노끈으로 목을 졸라서 이 동생을 먼저 살해합니다. 은미양은 동생이 무참히 살해당하는 것을 보면서 두려움에 떨었겠죠. 김혜선은 겁에 질린 그녀에게 칼을 겨누고는 겨드랑이에 목을 낀 채로 끌고 언덕 아래의 보리밭을 지나 야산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 피해자 은미양을 욕보이고 결국 끔찍하게 살해한 거죠. 그리고 30분 동안 시신 옆에서 본인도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고 담배를 태우다가 칼로 피해자의 허벅지살을 도려내고 봉투에 담아두고는 가방에 담아서 8시쯤 하산을 합니다. 그는 허벅지 살점 일부를 먹기도 했다고 답했지만 왜 그렇게 가학적으로 행동했는지는 자신도 모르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김혜선이 받은 처벌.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가정폭력에 시달리던 김혜선은 강아지나 고양이 등 작은 동물을 괴롭히면서 스트레스를 풀었고요. 중학생 때는 이웃집 소를 낫으로 찍어 죽이는 등 극도로 폭력적인 성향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16살 때 특수절도죄로 가정법원에 송치가 됐고 24살에는 짝사랑해 오던 여자를 강간할 목적으로 절단기 식칼을 소지한 채 여자의 방에 침입을 했다가 징역 1년 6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사람을 강간하기 위해서 침입을 했는데 집행유예를 받고 풀려났다는 겁니다. 이게 법이 정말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26살 때는 펜팔을 통해서 알게 된 여자를 자신의 자취방으로 유인해서 강간한 죄목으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 벌써 또 이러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초범도 아닌데 또 집행유예예요. 27살 때 부산에 가서 원양어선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면서 선원들의 매듭 사용 방법을 배웠고요. 회칼을 능숙하게 다루게 됩니다. 그러다가 부산에서 사귄 다방 종업원으로부터 선원 생활에서 번 돈을 전부 사기를 당하면서 격심한 배신감을 느꼈고 사건 3개월 전인 2000년 7월 고향인 고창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고향에 돌아온 지 불과 두 달 만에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던 것이죠. 2001년 7월 11일 전주지방법원 정읍지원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김혜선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김혜선은 바로 항소했고요. 2000년 9월 27일 항소심 재판부 광주고등법원 형사 1부는 그 항소를 기각합니다. 2001년 12월 24일 대법원은 김혜선에게 사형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실질적으로 사형 폐지 국가죠. 그래서 현재는 광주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라고 합니다. 이런 인간을 대체 왜 살려두는 겁니까?
두 명의 여학생을 욕보이고 끔찍하게 살해한 뒤에 시신마저 훼손하고 또 다른 어린 남자 중학생을 잔인하게 살해한 김혜선은 그야말로 전형적인 변태 사이코패스 살인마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박양이 처녀가 아니라서 화가 났다라던가 자신의 옛 애인을 떠올렸다라던가 하는 개소리를 시전을 하면서 자신의 범행을 피해자의 잘못으로 몰아가는 이 뻔뻔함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우리는 대체 언제까지 이런 사이코패스 정신병자들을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교도소에서 보관해야 하는 걸까요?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